제가 이렇게 뭐 영어도 할 줄도 모르는데 그냥 읽을 줄은 알거든요. 그래서 챗봇에게 물어봤어요. 우리 베트남 청년들이나 친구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할까 하다가 챗봇에게 물어보니까 새해 인사를 우리 저희 공통 영어로서 전해드릴게요. Happy New Year, May God bless you and your family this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올 한 해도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This is a joy to worship God together with our Vietnamese brother and sister son. This is New Year Day. 새해 첫날 이렇게 베트남 형제들과 자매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어서 기쁩니다. 찬양은 여기에 모인 우리.
아멘.
Every please. 모인 우리 주의 음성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나아가리니 시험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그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모든 밤에도 주의 밝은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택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주께서 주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채우신 인도라. 그 믿음 높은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음 인도하여 주신다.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택하시니 우릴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주님 의지하오니 외로움 이겨내고 주님 찬양하라. 그 믿음 높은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음 인도하여 주신다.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